공동체를 이루죠. 그러니까 혈연 공동체, 지연 공동체를 뛰어넘어서 세계 평화와 혹은 융합에 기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힘을 가진 공동체가 도대체 어디 있냐라고 혹시 궁금해하는 분이 있으면은 바하이 공동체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전에는 공산주의가 그런 힘을 발휘했죠. 그런데 결국은 <clears throat> 그 집단 지도, 결국은 이제 몇몇 독재자들과 이런 걸로 완전히 변질되면서 더 이상 그런 능력을 하지 못하고 결국은 이제 그것도 이제 에스닉 혹은 내셔널한 어떤 그런 단위로 이제 해체가 돼버렸는데 바하이 공동체는 아직도 유니버설한 그런 성격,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바하이 공동체의 구조를 갖다 제가 말씀드리면 이게 행정구조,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1,000명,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 모여도 그것이 조직이 되어 있지 않으면 힘이 없습니다. 그죠? 조직된 10명이 조직이 되지 않은 100명, 1000명보다 더 훨씬 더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근데 바하이 공동체는 철저하게 조직화되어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위로는 세계정의원이 있고요. 세계정의원은 밑에서 다 선출하는 겁니다. 선출된 세계정의원이 임명을 하는데요. 이건 지금 이 화살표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물론 이렇게도 그러니까 국성회에서 선출합니다. 국성회 전 세계 National Spiritual Assembly가 세계정의원 멤버를 갖다 선출하거든요. 5년에 한 번씩. 그리고 때로는 세계정의원이 여러 가지 지시를 하죠. 그리고 아까 그 경우에처럼 해산도 시킵니다. 그 국성회 밑에 지성회가 있고요. 지성회가 2개 이상 있어야지, 2개 이상, 뭐 몇 개 이상 있어야지 국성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정의원은 이 시스템, 이것이 하나의 축인데, 이거는 선출직입니다. 이게 선출직. 우리나라 치면 이제 국회 같은 거죠. 그럼 그 세계정의원은 공동체를 이끌어가는데 필요한 어떤 그런 장치로서 임명직, 여기 임명직인데요. 이렇게 임명을 합니다. 그래서 국제 뭐 교도본부, 세계본부, 대륙 고문단 해가지고 counselor라고 해서, 예, 그 counselor 밑에도 그걸 보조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institution은 이제 바하이 경전에는 of the learned, 그러니까 지자들, 그러니까 학식이 있는 자들, 학자라는 말은 아니고 그 사회적인 경험이 풍부한 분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조직이 자문위원, 고문위원 해가지고 위원회를 두잖아요. 뭐 활용을 하든 안 하든 보면은 뭐 정부에도 각종 위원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위원회는 주로 전문가들 집단이죠. 그렇죠? 전문가들을 활용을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전문가들에게 무슨 예상도 하게 되고 무슨 계획도 세우게 하고 그죠? 평가도 하게 되고 감리도 하게 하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바하이 세계 공동체도 <clears throat> 선출직과 임명직 이 두 개의 축으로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institution of the rulers, 이게 통치하는 분들이죠. 그러니까 그 공동체가 갖고 있는 그 인적 물적 자원을 갖다 배분하고 어떤 방향을 설정을 하고 하는 철저하게 이제 서로 연관돼 있고, 그리고 사실 이 지성회는요 완전히 지방자치입니다. 이게 만약에 어느 도시에 결성이 되면은 이들이 갖고 들어오는 헌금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몇 프로는 국성에 보내고 몇 프로는 또 어디에 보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좀 헌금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지만 바하이 헌금은 바하이 밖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바하이 헌금은 바하이들 밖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만약에 무기명으로 헌금을 했다. 그럼 모르잖아요. 이게 바하이인지 아닌지. 그러면 그렇게 무기명으로 된 헌금은 사실은 바하이들이 쓰면 안 됩니다. 어떻게 돼 있냐? 그거는 사회복지시설이나 다른 어떤 좋은 목적으로 그거는 도네이션을 해야 됩니다. 헌금 관리도 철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세계정의위원회 보고된 그 보고서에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회의록뿐만 아니라 재무에 관한 것도 전부 다 보고가 됐습니다. 언제 헌금이 얼마가 됐고 얼마를 어디에 썼고 기금은 어떻게 마련돼 있고 재산은 언제 샀고 팔았고 하는 것이 전부 다 세계정의위원회에 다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대단한 조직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rulers라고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하나의 모델이죠. 그러니까 세계 공동체 하나의 모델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델 밖에 다른 이제 그 세계가 돌아가고 있는 거고, 그죠? 그 속에 하나의 새로운 모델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마치 옛날에 교회 공동체처럼, 옛날에 가톨릭 공동체처럼. 가톨릭 공동체도 그 로마 속에 하나의 모델이었거든요. 그러다가 결국은 로마가 아, 저 모델 좋다. 예? 저거 우리 국교로 하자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 모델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세계정의원 건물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제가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이 바합의 성묘가 있는 바로 이쪽 카르멜산 이쪽 오른쪽 사면에 세계정의원 본부 건물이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예, 바로 이겁니다. 예. 이쪽에 이 바합의 mausoleum이 있고요. 이게 바로 세계정의원 본부고요. 요건 아마 아카이브, 뭐 경전국, 그리고 이 건물은 이스라엘은 이 큰 높은 건물 지을 때 핵전쟁에 대비해서 지하로 훨씬 더 깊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가 듣기로는 지하 7층, 8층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원자탄이 떨어지더라도 핵폭탄이 떨어지더라도 그 안에 있는 것은 훼손을 받지 않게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른쪽에서 보면 이렇고요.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재미있는 사실을 제가 하나 말씀드릴 텐데, 세계정의원은 5년마다 한 번씩 선출이 된다. 그리고 남자들만으로 구성이 된다. 그럼 또 왜 여자는 아니냐 그럴 텐데 <laughs> 그거에 대해서 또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최초로 이게 1900, 언제 되냐면은 1964년인가 그때 이제 런던 대회에서 이제 세계 최초의 세계정의원 멤버가 이제 결정이 되는데요. 언제냐면 1964년이네요. 잠깐만요. 요 자료는 나중에. 아무튼 <clears throat> 바합, 바하올라, 압돌바하, 그 다음에 쇼게펜디 수호자, 그 다음에 쇼게펜디께서 갑자기 이제 런던에서, 그때 런던에서 유행했던 아시안 팬데믹, 아시안 그 팬데믹, 요즘 팬데믹, 그거에 감염이 돼가지고 갑자기 서거를 했어요. 그 후계자를 정하지 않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분 쇼게펜디께서 혹은 압돌바께서 임명했던 성약 그 성업자라고 그 이제 바하이 공동체 원로들이죠. 그분들이 그 잠정적으로 임시 이제 <clears throat> 바하이 공동체를 이끌다가 1963년인가 그때 세계 정의원, 그러니까 이게 그 청사진에 의해서 9명의 멤버를 최초로 선거를 통해서 이제 선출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 대회에 한국에서도 5명이 왔는데 그 중에 한 분이 한국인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김창진 선생님. 그래서 9명이 선출이 됐는데 그 아홉 분의 선출된 분들의 제가 그 국적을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여기 제가 잠깐 이제 메모를 했는데 미국 분이, 미국 바하이가 네 분이에요. 네 명이에요. 네, 미국 분이. 예. 거기는 이제 흑인계도 있고, 뭐, 러시아계도 있고, 그 다음에 앵글로 색슨계도 있고, 다양한 분이죠. 미국이니까. <clears throat> 네 명이고요. 이란 분이, 이란에서 태어난 종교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많이 이제 그 신자들도 있고, 이란 분이 세 분, 그 다음에 영국 분이 5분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죠? 더 이상 이란 종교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그 메시지가 세계적인 어떤 그런 거지만, <clears throat> 물론 그렇지만, 미국 분이 4분, 영국 분이 2분, 이란 분 3분. 그러니까 바하이 세계 공동체는 이미 그때부터 완전히 그 소위 세계 공동체로서의 어떤 그런 그 어떤 색깔, 그다음에 그래서 사실은 이 여러 가지 행정 질서라든가 여러분 웹사이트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퀄리티, 이런 문화 이런 걸 보면은 <clears throat> 이건 단순한 어떤 그런 그 중동의 그런 차원을 뛰어넘는 세계 소위 인터내셔널 스탠다드로 운영이 되고 있는 그런 종교입니다. <clears throat> 자, 끝으로 <clears throat> 벤자민 조엣이라는 이분이 이제 그 역사학자이자 신학자인데 이분이 바하이 공동체, 바하이, 그분이 이제 바하이 무브먼트라고 했는데 에 대해서 자기 제자한테 한 이야기를 제가 인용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하이 운동은 예수